제 좀 어린 시절은 조금 외로운 편에 속했습니다. 아버지가 목회를 하셔서 사실은 저희 집안은 가족들의 명절들이나 그러한 행사들을 참여하기가 어려웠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목회자들은 금요일부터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금토일. 근데 교회 대부분의 결혼식이든 뭐든 다 이제 주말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희 아버님은 한 번 그런 행사에 어머님도 참여하지를 못하셨습니다. 저도 비슷했고요. 부모님이 안 가시니까 어린 제가 그런 데 가지를 못했죠. 그러니까 사촌들이 많았지만 사촌들을 거의 잘 모르고 사실은 성장을 했습니다. 저는 사남이지만 제가 셋째고 저희 집에 아들만 넷이지만 저희 큰 이모님은 아들만 여덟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름을 못 외웠어요. 그래서 보통 일남이 이남이 이렇게 불렀고요. 목장을 하셨는데 일꾼들을 따로 안 쓰셨어요. 아들들을 다 일꾼으로 쓰고 결혼하면 소 몇 마리 띄어서 또 그 옆에 목장을 이렇게 내게 해주셨죠. 그렇게 사실은 사촌들이 많은데도 별로 관계를 못 가졌습니다. 항상 저희 집안, 저희 아버지, 저희 어머니는요, 교회들의 성도가 우선이었습니다. 명절에도 떠날 수 없는 것은 그 당시만 해도 명절 때든 항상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이 목사님께 세배하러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세배를 받고 그들에게 또 세뱃돈도 주었고요. 가족은 못 챙겼지만 그러나 성도 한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여러분들 밤이든 낮이든 그분을 찾아가고 기도해주고 그분들을 병원으로 인도해주곤 하셨습니다. 항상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어려움들 이야기를 듣고 항상 함께 울어주는 것이 부모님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 부모님들에게 진짜 가족은 어쩌다 한번 보지 못하는 그런 혈연이 아니었고 사실은 교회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이 저희 부모님의 가족이었어요. 그들의 자녀였고 형제였고 자매였고 어머님이고 아버님이셨죠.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저희 아버지, 저희 어머님이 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을까, 그리고 그것이 어떠했을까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신약성경과 구약성경의 차이는요, 그 독자들에게 있습니다. 구약성경의 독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이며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가르쳤죠. 그리고 언젠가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 구원자가 오셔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이것이 구약이 가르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해석할 때는 항상 구약의 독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먼저 시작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신약은 좀 다릅니다. 신약의 주 독자는 물론 유대인도 있지만요, 신약 성경의 주 독자는 이방인들입니다. 주의 말씀은 민족과 지역, 혈통을 뛰어넘어서 이방인들에게 전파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coughs> 택하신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만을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모든 민족과 족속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보이는 것, 그들을 복음의 통로로 삼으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처럼 예수님의 <coughs> 부활 이후에 복음은 이스라엘을 뛰어넘어 전 세상으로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요, 이 마가복음을 쓰면서 선택받은 민족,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야 될 필요를 느꼈습니다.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새로운 하나님의 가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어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이방인들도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마가가 알려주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 안에서 복음으로 맺어진 새로운 가족, 새로운 하나님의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혈연으로 묶여진 이들을 가족, 가정이라고 부르죠. 작게는 내 부모, 형제, 자녀가 가족이라는 범주에 들어갑니다. 세상에서 끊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얘기하려면 그것은 결단코 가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죠. 그리고 그 둘을 하나 되게 하시고 최초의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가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곳도 가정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곳도 가정이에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 부모들이 세상 교육에는 정말 신경 쓰고 올인하지만요, 믿음의 교육은 사실은 교회에다가 맡겨놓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에 대해서는 부모들이 정성과 애정을 쏟습니다. 우리도 다 키워봤으니까 알지 않습니까? 요즘은 더욱더 그러하죠. 부모가 자녀들을 케어하지 않으면 하기가 어려워요. 데려다 줘야 되고, 데리고 와야 되고, 기다려줘야 되고, 여러분 그렇게 시간들을 투자해야만 합니다. 근데 그나마 학교 교육은 부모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고 시간과 물질을 아끼지 아니하지만요. 그러나 자녀들의 믿음의 교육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그 자녀들이 세상의 지식을 배우는 것만큼 그들이 하나님의 지식을 배우는 일에 여러분 관심과 열심과 헌신들을 쏟고 계신가요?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coughs> 분들은요, 지금 교회를 안 다녀도요, 어린 시절 여름 성경학교 한 번은 다 다녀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전도하면서 나이 드신 분들에게 물어보면요, 목사님 제가 지금은 교회 안 다니지만 나도 어렸을 때 여름 성경학교를 다녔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되면 보통 주일학교 나올 때마다 최소 2배, 3배 이상의 아이들이 그 여름 성경학교를 참여하죠. 거의 일주일 내내 했어요. 월요일부터 보통 금요일까지 한 주 내내 여름 성경학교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때는요, 그거보다 더 재밌는 게 없었어요. 지금이야 텔레비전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여러분들 유튜브가 얼마나 재밌어요. 넷플릭스가 얼마나 잘 나왔어요. 핸드폰 안 하면 시간 가는 줄을 몰랐지만요, 그때는 그거 교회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교회 가면 노래도 배우죠. 교회 가면 율동도 하죠. 교회 가면 게임도 하죠. 교회 가면 간식도 주죠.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즐거움이 교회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이들이 그때가 되면 다 교회로 성경학교로 몰려들였습니다. 이거는요, 주일학교 행사가 아니라 전교인의 행사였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들 일주일 내내 그냥 뭐 어떻게 놔둘 거예요? 여러분들 여전도에서 나와서 일주일 내내 아이들의 밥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다 교회에서 아이들 밥을 먹였죠. 여러분 끝나고 나면 또 봉사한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과 또 여전도의 헌신자들이 함께 모여서 또 야유회를 또 일일 또 수고 위로회를 또 떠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요즘은요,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 교회가 많지가 않습니다.
자체적으로 선교할 수 있는 아이들을 갖고 있는 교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있어도 못해요. 왜냐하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이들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아이들이 학교를 안 다니는 여름 방학이 아이들을 불러 모아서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였지만요. 지금은 여름 방학에는요, 아이들이 학원을 다녀야만 합니다. 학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이들을 교회로 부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교회 연구소의 통계에 의하면요, 교회 가정의 자녀들 가운데 40%는, 이건 주일학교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비율이 청년이 되면요, 70%까지 늘어납니다. 부모는 교회를 다니지만 그 자녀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비율이 70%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한국교회 현실이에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아이들의 거부감이 있습니다. 교회가 아이들을 교회로 끌 만한 매력적인 것들을 준비하지 못했던 거죠. 옛날에는 교회가 앞서갔어요. 교회가 모든 것을 주도했어요. 교회가 문화로도 앞서갔어요. 여러분, 어린 시절 저희들 중고등학교 때 항상 교회가 했던 것이 뭐예요? 문학의 밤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런 게 없었을 때요, 교회는 문학의 밤을 했어요. 여러분, 그때 온갖 것을 다 했어요. 연극도 했죠. 신앙송도 했죠. 그리고 세상보다 앞서가는 여러 가지 악기와 문화들이 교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교회가 가장 뒤처져 버렸습니다. 아이들을 교회로, 젊은이를 교회로 끌 수 있는 방법을 잃어버린 거죠. 왜? 세상이 너무 빨리 발전하니까요. 무슨 수를 써도 그걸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만 다일까요? 사실은 부모들의 묵인들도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억지로 믿음 생활을 시킬 수 없다 얘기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인격체인데 애들이 원치 않는 것은 억지로 시킬 수가 없지요. 여러분, 그 말을 신앙생활에도 적용합니다. 세상의 학습 때문에 지장받으면 안 된다라는 부모들의, 그리스도인들의 부모의 생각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해하죠? 저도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으니까요. 근데 그렇게 하면 정말 내 자녀가 더 나은 삶을 살까요? 세상의 지식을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알면 내 자녀의 삶은 탄탄대로일까요? 여러분, 어찌 인생이 그렇게 단순할까요? 그렇게 쉬울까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지식으로 우리의 자녀가 더 좋은 학교, 그리고 더 좋은 직장을 얻고 더 나은 자리에 올라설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구원에 이르는 지식은 세상의 지식으로 얻을 수 없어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지식으로부터 우리의 자녀들이 구원의 지혜에 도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귀히 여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교육을 의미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교육 때문에 하나님의 교육을 잊어버리지 말고 놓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가족은요, 혈연의 가족이 전부가 아니에요. 성경은 혈연의 가족이 아님에도 새로운 가족들이 되어가는 이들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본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한 집에 둘러 앉으셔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형제들 그리고 예수의 여동생들이 찾아왔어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당시 예수님은 슈퍼스타였잖아요. 수많은 이들이 그 집에 가득했고 그 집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가족이라 그래도 그 많은 수를 뚫고 주님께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았죠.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 그들이 왔음을 예수님께 알리게 됩니다. 우리가 32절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왜 갑자기 예수의 온 집안 식구가 총동원돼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우리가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사실 이 앞에 있는 본문으로 돌아가 봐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3장 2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당시의 종교적 지도자들은요, 예수님의 기적을 비난했습니다. 그가 악마에 씌워서, 그가 악마에 붙들려서 이러한 기적과 역사들을 행한다, 그렇게 말했죠. 예수님의 친족들도요, 예수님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율법학자들과는 다른 성경의 해석이라 병고침이나 귀신을 쫓는 축사나 예수님의 친족들이 보기에 예수님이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 한마디가 미쳤다라는 말에 포함되는 거예요. 아, 제가 미쳤구나. 제가 정신이 이상해졌구나. 이렇게 예수의 친족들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형제들, 누이 동생들에게 들어가지 않을 리가 있었을까요? 그런 얘기를 했겠죠. 누군가 와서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마리아여, 큰일 났다. 당신의 아들이 지금 미쳤다. 이상한 짓 하고 다닌다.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아. 이런 얘기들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더 큰 불상사가 일어나기 전에 예수님을 설득해서 집으로 데려오기 위하여 어머니, 형제들, 동생들, 누이 동생들이 철퉁동해서 지금 예수님을 데리러 온 거지요. 참 아이러니하죠. 가장 가까운 이들이 오히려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 말씀에 인자가 자기의 고향에서는 대접받지 못한다라는 말이 여기에도 해당되는 거예요. 저는요, 그 어머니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의 형제들, 누이들은요, 예수님을 걱정했을 겁니다. 집안을 돌봐야 되고 집안을 일으켜 세워야 될 자기의 형이, 오빠가 지금 집안을 버리고 이상한 짓을 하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벌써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은요, 세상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요, 일찍 세상, 요셉이 예수님이 어린 시절, 학생 청소년 시절에 세상을 떠난 상태였지요. 그러니까 큰 오빠가 그 집안에 대들보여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구원자라고 말하면서 세상을 떠돌기 시작한 겁니다. 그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한 이들도 있었지만요, 그 이상으로 많은 이들이 예수를 비난했어요. 예수님을 사기꾼, 거짓말쟁이, 유대교를 망치는 이단, 이렇게 얘기했죠. 가족들, 친지들조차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다른 이들보다 더 어려웠겠죠. 다른 이들보다 더 힘들었을 겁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그 강릉에 오래된 친구들, 중고등학교 때 같이 믿음 생활을 했던 오래된 친구들이 강릉에 남아 있어요. 믿는 친구도 있고 믿지 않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오랜만에 그 친구들이 서로 다 연락이 돼서 밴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서로 많은 얘기들을 주고받았어요. 수십 년 전에 곧 중고등학교의 그 이야기들을 막 주고받았어요. 그러다 누가 그런 글을 올린 거예요. 저도 어디 가면 오빠 소리를 들어요. 거기 어떤 그 후배 여자애가 오민이 오빠가 강릉 내려와서 개척교회 하면 나 그 교회 나갈게요. 그렇게 누가 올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싫습니다. 수틀린다고 툭하면 쳐들어와가지고 야자할 놈들 생각하면 거기서 목회 못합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은 나를 너무 잘 아니까요. 여러분들에겐 제가 목사지만 그 친구들에게는 그 옛날 그냥 친구고 동생이고 후배고 그냥 그런 거예요. 그냥 자기들과 함께 뛰어놀고 자기들과 함께 때로는 뭐 별로 이쁜 짓도 안 했던 그런 친구에 불과한 거죠. 아마 예수님의 가족들이 보기 예수님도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아니, 나와 함께 크고 나와 함께 살았던 우리 형이, 우리 오빠가 메시아? 구원자? 이거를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사실은 어쩌면 그래서 전도는요, 가장 가까운 이들이 힘들어요. 가족 전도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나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에게 저는 목사지만요, 제 아들들에게 저는 목사이기 전에 아빠가 먼저입니다. 다른 이들은 교회 안에서 은혜스러운 나를 혹은 여러분들을 보지만 그들은요, 집안에서 나를 봐요. 나의 숨겨져 있는 이야기들을 나의 자녀들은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이 가면을 쓰고 산다는 말을 쓰잖아요. 우리의 인격, 이 personality는요, 다른 말로 이 사실은 가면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요, 사실은 가면을 쓰고 사는 거예요. 남들에게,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린 나를 잘 보이고 싶어 합니다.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주고 싶어 하죠. 그런데 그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되는 곳이 있어요. 그것이 가정이에요. 거기서는 나의 진모습이 드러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 가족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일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성도 여러분, 절대 가족을 포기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야말로 내가 반드시 생명을 전해야 될 가장 사랑하는 이들이에요. 여러분, 땅끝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 가정 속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 부모, 내 형제 자매, 나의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땅끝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다소 불편함을 주는 이유가 있죠. 바로 이 예수님의 반응 때문에 그러합니다. 제가 31절, 35절 한번, 33, 35절 한번 볼게요. 대답하시되, 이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 구절들을 보면요, 마치 예수님께서 가족들이 그렇게 오랜만에 자신을 찾아왔음에도 나가보지도 않고요, 나가보지도 않고 마치 그들을 모른 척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 오랜만에, 누군가 아니죠. 내 어머니와 형제와 동생들이 찾아왔는데 그래서 문을 두들렸는데 나가보지도 않는다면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떨까요? 그게 옳은 행동이었을까요? 그 첫 마디가 누가 내 어머니며 누가 내 동생이냐 이런 말이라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씀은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선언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통상적인 가치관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으셨어요. 혈연보다 더 강력하게 맺어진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이 무엇인가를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서로의 형제요, 자매요, 가족이요, 어머니라 그렇게 선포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서로 살아왔던 삶이 다르고 배운 것이 다르고 여러분들 우리의 성이 다르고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모든 방식이 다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가족이 됨을 믿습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세요. 우리는 가족입니다. 여기는 원래 가족이고 원래 가족들 말고 여러분, 우리가 가족이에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일주일에 한 번 매주 빼놓지 않고 만나는 가족들 여러분 가운데 누가 있으셔요? 집안을 뭐 집에서 살고 있는 자녀들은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독립하고 나면요, 아이들 절대 매주 한 번 못 봅니다. 1년에 두세 번 보기도 쉽지 않은 게 태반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불효하고 있으면요, 한두 번 가기도 어려워요. 차라리 제가 여기 와서 더 자주 가는 거예요. 제가 군에 있을 때는 더 못 갔어요. 정말 1년에 한 번 가기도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일주일에 매주 얼굴을 봐요. 여기는 또 열심히 또 민수하시는 분은 일주일에 한 번도 아니에요. 수요일 날 봐야죠. 금요일 날 봐야죠. 몇 번을 매주 만난다니까요. 이게 가족이죠. 이거보다 더 좋은, 더 놀라운 가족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혈연으로 묶여진 예수님의 형제와 자매들은 이 성경의 본문을 보세요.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들은 누구냐? 혈연으로 맺어진 예수님의 어머니, 동생, 누이가 아니에요. 그들은 예수님이 계신 바깥에 계셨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들은 혈연이 상관없이 있는 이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가족이라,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목사고 장로고 권사라고 해서 저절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주의 말씀처럼 매 순간 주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여러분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가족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교회가 이런 교회예요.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새롭게 맺어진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 믿음 안에서 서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죠. 형제와 자매라는 말이 얼마나 멋진 말인지 몰라요. 교회는요, 옛날부터 형제와 자매라는 말을 썼어요. 사실은 지금 우리는 직분에 따라서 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라고 부르지만요, 초대교회 호칭은요 하나밖에 없었어요. 형제, 자매. 모든 남자는 형제고 모든 여자분은 자매였어요. 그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유일한 호칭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자매요 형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혈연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교회만큼 여러분 가정을 중요시 여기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세상이 둘로 나눌 수 없다. 그게 부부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 성경은요 여러 곳에서 부모에게 효도하라고 말하죠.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약속 있는 계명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도요 자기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요 그냥 내버려둔 게 아닙니다. 주님께 십자가에서 죽으시던 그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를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맡기죠. 요한아, 내 어머니라. 너의 어머니라. 어머니, 당신의 아들이로소이다. 여러분, 그 말씀대로요 주님은 마지막 순간 자기의 어머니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요한에게 자기의 어머니를 부탁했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전승에 따르면요, 이 사도 요한이 나중에 에베소에까지 가서 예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자기의 어머니처럼 모시고 거기서 마리아를 돌아봐요. 마리아가 그곳에서 여러분들 그의 삶을 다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어떤 이들은요 기독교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애미애비도 모르는 것들이라 그렇게 비난하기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만큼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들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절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요, 마음을 다하여 부모를 순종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요, 살아계신 동안 해야 되는 일이에요.
응? 여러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그 섬김을 받을 부모가 내 곁을 떠나고 난다면 그 이후에 우리가 무덤을 얼마나 자주 찾아가고 얼마나 제사를 많이 드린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요, 사랑하는 거, 부모를 순종하는 거, 부모를 효도하는 것은요, 나중 미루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아직 부모가 나의 곁에 있을 때, 아직 자녀들이 내 곁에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당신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말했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모든 인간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된 거죠. 피가 섞이지 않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된 거예요. 성도 여러분, 가족들도 서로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성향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죠. 서로 싸우고 다투기도 하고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래도 사랑합니다. 왜? 가족이니까요. 결국은 용서하고 결국은 품어주죠. 가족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그러함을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고 여전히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러낼 만한 그러한 당당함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아버지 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특권이에요. 그런 여러분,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열망하셔야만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만나는 시간이에요. 기도와 말씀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가까이 하는 시간이죠. 헌신과 봉사는 하나님의 백성, 가족을 섬기는 일이에요. 영혼 구원은 또 다른 하나님의 가족을 세워가는 일이에요. 좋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되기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여러분들.